안녕하세요, 굳뉴스입니다. 오늘은 유난히 통신선 연결을 하는 방법에 대한 문의 전화가 되게 많이 와서 아, 이걸 영상으로 좀 한번 <laughs> 만들어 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 가정용 에어컨의 종류가 너무 많다 보니까 실제로 내가 처음 접하는 기계를 만날 때 좀 두렵습니다. 뭐가 두렵냐면 어, 이거는 배관을 뭘 써야 되지? 통신선은 어떻게 연결해야 되지? 뭐 전원선은 어떻게 연결해야 되지? 이런 고민들이 있을 텐데, 그 중에서도 오늘은 통신선 연결을 어떻게 하는지 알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어, 대부분의 에어컨에 다 적용이 가능하고 이걸 좀 알고 있으면 쉽게 어떤 에어컨이라도 설치가 가능하니까 오늘 영상 한번 잘 봐보세요. 자, 일단은 제가 사진을 몇 개 이렇게 추려놨는데, 자, 사진을 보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음, 실외기 사진입니다. <laughs> 자, 여기 엘, 엔 돼 있고 S, L, N 또 뭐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요 옆에 써져 있는 정보를 조금 확대를 해서 보겠습니다. 자, 실내기로의 전원 인출선이라고 여기 적혀 있네요. 그러면, 어, 엘, 엔, 에스 이게 통신선이고, 여기서 엘, 엔이 있다는 것은 아, 실내기에 있는 모터는 얘가 전원을 공급해서 돌려주겠구나. 그 실내기의 팬모터라든지 실내기의 디스플레이도 전기가 필요한데 그 전원을 이 선을 통해서 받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분전반으로부터 전원 공급이라고 돼 있죠. 이거는 엘, 엔 이렇게 돼 있는데 이백이십 볼트 육십 헤르츠, 뭐 저희 나라 표준 전기인데 이게 주 전원이에요. 메인 전원. 그러니까 실외기를 돌리기 위해서는 어, 실내기를 돌리는 것보다는 조금 더 큰 전기가 필요한데 요 엘 엔으로 돼 있는 부분에다가 그 전원을 공급을 해주면 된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엘, 엔 이게 주전원이고 여기에 들어가는 선을 이 점 오 스퀘어를 써줘야 되는 거죠, 가정용에서는. 그래서 뭐 플러그를 만들어 준다든지 아니면 실외기실에 있는 분전반 같은데 연결을 하면 되는 겁니다. 이제 좀 많이 작업을 해보신 분들은 이렇게 실외기만 보고 알 수가 있는데요. 자, 이제 이 실외기에 맞는 실내기는 어떤 형태로 돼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게 요 방금 본 실외기의 실내기 모습입니다. 지금 손가락으로 이렇게 가리키고 있는 부분이 바로 잭이죠, 여러분. 자, 이 잭에 있는 갈색, 청색, 흑색선, 그리고 접지선이 보이죠? 이게 실내기로 전원을 공급하고 통신을 주고받게 하는 역할이 되어 있는 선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이사를 가서 이전 설치를 하는 것 같은데 이게 새 기계는 아닌 걸로 보이는데, 여기에 잭이 빠져 있잖아요. 그럴 때는 이 부분을 그냥 요 커팅을 하시고 여기에다가 뭐 슬리브 작업을 하신다든지 하는 방식으로 연결을 해주면 됩니다. 그 아까 우리 실외기에서 봤던 사진에서 엘, 엔, 에스가 있죠. 요게 이제 실내기로 가는 선이니까 순서대로 L에 갈색, N에 청색, 그리고 S에 흑색을 연결해 주면 되겠죠. 접지는 이런 데다가 박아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저 실내기에 피씨비 박스라든지 아니면 실외기의 뚜껑, 손잡이 뚜껑 뒤집어 보면은 요런 그림들이 나와 있어요. 이걸 결선도라고 부르는데, 자, 여기 되게 친절하게 나와 있죠. 어, 실외기 요렇게, 그리고 실내기 요렇게 돼 있습니다. 잘 볼게요. 한번 천천히. 터미널 블럭에 엘, N이 있고 S가 있죠. 그리고 엘, N이 있는 겁니다. 근데 요렇게 가보면 갈색에 일 번이 물려 있고, 어, 이 번에 청색, 그리고 S에 흑이 물려 있죠. 제가 아까 알려드린 대로인 거죠. 요것만 봐도 우리가 어떤 식으로 연결을 하면 되는지 다들 아실 수 있겠죠. 이게 뭐 아주 뭐 회로를 알 필요도 없고 직관적으로 알 수 있게 이런 부분들이 적혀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없는 에어컨도 있겠지만 대부분 있으니까 한번 내가 처음 하는 에어컨이고 어떻게 연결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면 당황하지 마시고, 자, 첫 번째로 요런 결선도를 찾아보시거나 아니면 실내기를 뜯어보고 판단을 하세요. 그리고 실외기를 뜯어봐도 어느 정도 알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사용하는 가정용 에어컨은 실내기를 돌리기 위한 전원이 당연히 필요하겠죠. 실내기에는 뭐 팬모터도 있을 거고, 뭐 디스플레이를 해야 되는 디스플레이부도 있을 거고, 그 안에 또 띠 하고 소리 나거나 음성으로 안내해주는 스피커도 들어 있을 거예요. 그런 부분에 전기가 들어가지 않으면 작동을 하지 않으니까 당연히 실내기에도 아, 전기가 들어가야지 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자, 그리고 실외기에는 뭐가 있어요? 실외기에는 응축기로 바람을 공급하는 실외기 팬이 있죠. 그리고 그 팬 모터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그 팬 모터를 돌리기 위해서도 전원이 좀 필요할 거고, 그리고 우리가 에어컨의 심장이라고 말하는 콤프레셔를 돌리기 위해서도 전기가 필요하겠죠. 에어컨에서 가장 전기를 많이 쓰는 게 이 콤프레셔 테니까 실외기로 가는 전기는 용량이 어느 정도 받쳐줘야 되겠죠. 기본적으로 이런 것들을 머릿속으로 생각을 하고 있다면 이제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 사진들을 보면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자, 실외기의 단자함을 이제 열어본 건데요. 어, 여기에 뭐가 이렇게 돼 있는데 이 경고 부분이 있습니다. 경고 부분을 한번 읽어볼게요. 자, 실내 실외기에 전원을 동시에 연결하지 마시오. 화재의 위험이 있음. 알에이씨 연결선은 접속 금지. 보통 알에이씨는 벽걸이 에어컨을 말하죠. 자, 그러면 벽걸이 에어컨의 연결선을 여기다가 연결하지 말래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전원을 줄 때는 실내기에는 전원을 주지 말라고 합니다. 그러면 요것만 보고 이제 파악할 수 있는 것은 여기에 알에이씨라고 돼 있으니까 이 부분에 어, 갈색, 청색에 접지 하나만 있으면 벽걸이는 될 거예요. 자, 그러면 당연히 이게 피에이씨, 뭐 스탠드 에어컨이겠죠? 자, 그러면 여기에도 갈색, 청색, 흑색 들어와 있고 접지 하나만 있으면 되겠죠. 자, 근데 여기 요 정보로 봤을 때는 실내기에 어, 제품에 딸려 나오는 회색 플러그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 플러, 그 플러그만 꽂으면 이 실외기로 오는 갈색, 청색, 흑색 선만 연결을 해주면 이 에어컨은 실외기까지 동작을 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다음 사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엘지 거 실외기 단자대 모습인데요. 자, 여기 친절하게 또 이렇게 적혀 있죠. 전원 공급, 그리고 엘엔이 보이죠. 그러면 갈색, 청색을 보통 이렇게 물리는 거고, 아, 이 부분은 위쪽을 봐도 어, 접지구나 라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피에이씨라고 돼 있는 부분이 대부분 스탠드 에어컨이죠. 간혹 에프에이씨라고 하기도 하는데 뭐 그거는 floor 에이씨 해갖고 뭐 스탠드 에어컨을 다 나타내는 말입니다. 벽걸이는 다 일반적으로 알에이씨를 쓰니까, 자, 이제 여기도 엘엔이 돼 있고, 자, 여기에다가 선을 하나 더 흑색이 보통 들어와요. 이렇게 갈색, 청색, 흑색이 들어가면은, 아, 이것도 실내기는 그러면 여기에서 전원을 받아서 팬모터도 돌리고 디스플레이도 하는구나 라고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결국 여기로 들어가는 이 이백이십 볼트 주 전원 같은 경우에는 플러그를 따로 만들어서 에어컨의 배관에 선을 싸서 실외기로 보내줘도 되고, 만약에 실외기실 쪽에 우리가 따서 쓸 수 있는 이백이십 볼트 선이나 플러그 같은 것이 있으면 그런 쪽에다가 얘를 연결을 해주면 돼요. 이 위에를 보면 청색은 요쪽, 그리고 갈색은 요쪽으로 연결이 돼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다시 이게 벽걸이까지 이런 식으로 엘엔이 들어가 있어요. 그렇다는 것은 여기로 들어오는 이백이십 볼트를 가지고 아, 스탠드도 돌리고 벽걸이도 돌리고 다 그렇게 하는 거예요.
자, 이제 좀 <laughs> 아시겠죠? 그러니까 진짜로 통신선은 요 한 가닥 흑색선인 겁니다. 이게 전통적인 엘지의 방식이었는데 올해부터 바뀌어서 삼성처럼 통신선은 이제 두 가닥만 들어가죠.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 없고 실외기의 단자대만 봐도 어떤 식으로 실내기에 전원을 공급하고 뭐 어떤 식으로 작업을 하면 될지 어느 정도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 사진 한 번 더 볼게요. 자, 이건 이제 삼성의 인버터 모델의 단자대를 찍어 본 거예요. 자, 전원부라고 돼 있죠? 엘, 엔을 연결을 해주면 좋은데 우리 삼성은 특이하게 이렇게 엔 엘로 가십니다. 그러니까 어, 전기쟁이의 어떤 약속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데요. 보통 엘은 갈청 흑 중에 갈색을 많이 사용을 하고요. 엔은 청색을 써주면 됩니다. 그리고 접지 같은 경우에는 뭐 이렇게 노란색에 녹색선 돼 있는 거, 그런 것들을 접지로 사용을 하시면 되죠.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파란색, 갈색. 그래서 위쪽도 보면 파란색이 먼저 와 있는 겁니다. 삼성은. 이게 좀 헷갈릴 필요는 없습니다. 뭐 사실 맞춰서 연결을 해주면 좋겠지만 이백이십 볼트 맞춰서 연결하지 않아도 기계 동작하는데 이상 없다는 거 여러분들 다들 아시죠? 자, 그리고 이 삼성의 통신이 인버터 초창기부터 그냥 두 가지만 연결을 하면 돼요. 그래서 두 가닥으로 나오고 이 선 색깔의 구분이 지금 없죠. 이 끝조차도 서로 연결돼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막 중간에 이렇게 콤봉해서 쓰고 그러는데 다음 사진을 좀 보면서 자세히 볼게요. 자, 이 부분을 좀 보여드리려고 한 거예요. 제공한 케이블을 임의로 절단 변경하여 설치하지 마십시오. 자, 통신선은 구분이 없으므로 어느 커넥터에 연결하더라도 괜찮습니다. 자, 통신선이 지금 두 개 나와 있는데 하나, 둘, 혹시 삼실용까지 나와 있다고 한다면 뭐 스탠드가 됐건 벽걸이가 됐건 뭐 또 다른 벽걸이가 됐건 어디에 연결을 하든 제품은 이상 없이 동작을 한다는 뜻입니다. 자, 그리고 어, 방금 전에 이 단자대를 보고 뭘 또 알 수 있냐면요, 벽걸이입니다. 이건 지금 두 개가 돼 있기 때문에 벽걸이 통신까지 들어와 있는 에어컨이거든요. 자, 근데 어, 실외기로 주전원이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실내기로는 전원을 보내주는 선이 어디에도 없죠. 그렇다는 것은 아, 이 에어컨의 스탠드 에어컨은 전원을 따로 공급을 받는구나, 플러그가 달려서 나왔겠구나 라고 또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 자, 그리고 벽걸이 에어컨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이 실외기의 벽걸이용의 전원단이 이 일 차 측에서 들어가고 이 차 측에서 콤봉이 돼서 나가는 게 따로 없다고 한다면, 아, 벽걸이 에어컨도 이거는 플러그가 있는 모델이겠는데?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좀 편하게 이해하실 수 있게 여러 가지 사진을 좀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해봤는데요. 어, 조금만 생각해 보면 아, 에어컨에서 전원이라든지 통신선 연결은 그렇게 어렵지 않구나라고 다들 오늘 느끼셨을 거예요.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고도 에어컨의 전원 통신을 어떻게 연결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면 아마 현장 경험이 너무 부족해서 그럴 수도 있으니까요. 여러분 좀 조바심을 내지 말고 지금 여러분의 사수가 여러분한테 시키는 작업들을 충실히 수행을 하면서 천천히 기다려 보십시오. 금방 이해가 되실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